야, 몸 삐걱대는 거 실화냐? <laughs> 아, 미쳤어. 정상까지 갈 거야? 어, 벌써 힘들어.
왕복은 네 시간 걸려.
아, 신난다. 저기 씨유 앞으로 나오라고 했는데 어디 있을까? 걸렸어.
걸렸어.
오, 오.
저 아침 애들 앞에서 운동만 하고 왔네.
그니까 뭐 하는 애들인가 싶었겠다.
운동 다 했다. 가자. 이제 가자. 어, 야, 여기 아니야. 가자. <laughs>
벌써 힘들어. 요거 올라왔는데 너무 힘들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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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럼 어디로 가야 되지?
개원사를 가보자.
거기서 아 이정표 있으니까 이정표 보고 가면 되겠다.
어, 이거 너무 이뻐.
그치?
계단 지옥.
여기 물에 물.
아유, 이렇게 순한데.
집에서 집에서 개 키워?
네.
어,
개 냄새 나나 봐.
꼬리 흔드는 거 봐.
응.
재밌죠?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죠?
얘 키워.
아, 키워요?
응.
아, 나 진짜 귀엽게 생겼다. 야! 혼나! 혼나! 혼나 아주. 그치? 힘들어? 아이!
가!
어, 쳐다본다? 안 쳐다보네? 간다, 이제.
안 보인다. 입 벌리고 숨 쉬게 되잖아. 나 코가 지금 좀 막혔거든? 그래서 자꾸 입으로 침이 새. <laughs> 어? 어. 그래서 한 번씩 해줘야 돼. <laughs> 너 이제 늙었나 봐. 들어가.